안녕하세요. 서울 대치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초등교사 이윤영입니다. 저는 두 아이의 아빠이자 삼 호선 교대역이라는 스트릿 댄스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이 년차 초보 비보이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교육 일 번지라고 하는 대치동입니다. 이곳에서 교육을 하고 있는 교사로서 저는 누구보다 꼼꼼한 교육을 보여드리자라는 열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님들을 뵙게 되면 항상 최선을 다하겠다고도 말씀드리고, 저 스스로도 정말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교육에 임합니다. 감사하게 학부모님들께서도 이런 노력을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저를 그저 비보잉만 하는 교사가 아니라 교사 본연의 업무를 열심히 하면서 비보잉까지 열심히 하는 분이구나 라는 시선으로 봐주세요. 제가 무대에 공포증이 있었어요. 왜 있잖아요. 그 발표하거나 남들 앞에 서면 막 손 벌벌 떠는 사람이요. 당장 이제 교사가 되면 아이들 앞에 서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대 공포증을 이겨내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교대에 입학하면서 뭘 할까 하다가 춤을 시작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대 공포증을 완벽히 극복하진 못했어요. 여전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저는 춤을 통해서 아, 이런 짧은 공연도 무대 위에 서기까지는 정말 많은 노력과 사전 준비가 필요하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업 전에 무대 공연을 준비한다고 마음가짐을 먹어요. 그래서 수업 시나리오도 좀 구체적으로 짜는 편이고요. 구성도 굉장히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야 제가 스트레스를 좀 덜 받거든요. 동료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수업 준비하는 저를 보시면서 좀 질리는 스타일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춤이 굉장히 박력 있고 화려해서 춤출 때 뭔가 엄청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은 그런 예상과는 많이 다릅니다. 무대에 서기 전까지의 과정은 정말 정적이고요. 정말 지루한, 어찌 보면 실패와의 싸움이에요. 일, 이 초짜리 한 동작을 완성하기 위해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그런 과정을 수천 번을 반복하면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는 우리의 삶이 약간 수도승의 삶 같지 않냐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예전에는 멋진 춤 동작, 배틀 본선 진출, 뭐 에스엔에스에서 뭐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유명해지는 거 같은 것들을 생각하면서 춤을 춰왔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은 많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내 춤을 단단하게 만들고 또 조금씩 완성해가는 길고 긴 노력의 과정이 이 자체가 진짜 멋이라고 생각해요. 힘들어도 멋있는 삶, 이게 저한테는 재미있는 삶인 거죠. 저희는 교대생 댄스 동아리에서 시작했어요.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발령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는 춤에 대한 편견이 좀 있었어요. 저희 동아리 출신 친구들이 정말 춤에 재능이 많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교사가 되면 댄스 동아리 출신이라는 거를 숨겨요. 아닌 척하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넌 도대체 언제까지 출 거야? 라고 정말 저에게 많이 물어보셨고, 물론 악의가 있지는 않으셨겠지만 이런 시선들 때문에 자이든 타이든 춤을 그만두는 친구들도 제 옆에 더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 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런 소위 괴짜들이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집 같은 공간을 내가 만들고 지키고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삼 호선 교대역이라는 팀을 다 같이 모여서 만들고 활동을 시작하게 됐죠. 그렇게 활동한 지 벌써 육 년 차입니다. 지금은 사회적으로 스트릿 댄스에 대한 시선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물론 스우파, <laughs> 스우파 덕분에 사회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그래도 교직 안에서 저희 주변의 조류를 바꾸는 데에는 저희 단체가 나름 큰 역할을 했다고 저 스스로 생각해요. 저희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전 저희가 단순한 교사 동호회가 아니라 진짜 하나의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팀원들은 그냥 이야기만 나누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창작 활동을 만드는 그런 동료이고, 앞으로 어떤 멋진 영상을, 어떤 춤을 만들까? 그런 걸 이야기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 팀의 일원인 게 정말 자랑스럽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희 팀원들도 삼 호선 교대역 멤버라는 걸 정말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어요.
몸은 솔직해서 며칠만 쉬어도 금방 굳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일주일에 사 일, 사 일, 오 일 정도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연습실에 갑니다. 퇴근 후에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 외에는 사실상 춤 연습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아이들 재우고 밤 열 시쯤에 혼자서 연습실에 가는데, 저희 연습실에 와보시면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 거울, 에어컨, 스피커, 이게 끝이에요. 가서 문 열고 불을 딱 켜면 그 넓은 연습실에 저 혼자 있거든요. 그때는 정말 적막하고 또 막막하죠. 연습을 시작하면 음악을 틀어놓고 그 동작에 맞는 어떤 흐름을 연습하거나 새로운 안무를 만들어요. 제 동작을 영상으로 찍고 보고 다시 연습하면서 반복적으로 이제 수행을 합니다. 저번 배틀 나갈 때 한 사십 초에서 사십오 초짜리 안무였는데 그것만 삼 개월 하루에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연습했어요. 결과는, <laughs> 결과는 예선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연습실로 돌아와서 지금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Every breath you take,
저는 노력의 의미를 아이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어요. 춤은 투입한 노력만큼 결과값이 나오는, 어찌 보면 잔인할 정도로 직관적이고 정직한 세계예요. 특히 스트릿 댄스는 스스로 하나의 기본 동작을 반복해서 멋있게 깎아나가는 과정이에요. 제가 그래도 이거 하나는 정말 단단하게 해냈다라고 생각하는 프리즈 자세가 있는데, 그거를 배우고 난 다음에 자신감 있게 하는 데까지 한 이 년 정도? 수백 번, 수천 번 넘게 반복 연습을 했죠. 춤에 도전하시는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조금만 하면 금방 잘할 수 있겠지? 하고 쉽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제 점점 배우고 잘하려는 욕심이 생길수록 백 퍼센트 벽에 부딪히게 되죠. 그렇게 생각하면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세상에 너무 많아 보이거든요. 그때 다들 좌절하고 그만두시죠. 아, 나는 아닌가 보다. 저도 그랬고요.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도 그런 것들입니다. 저희 아이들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경쟁에 노출돼서 상대방과의 비교로, 등수로 스스로를 판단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분명 노력한 게 보이거든요. 근데 등수 때문에 좌절하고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런 순간에 아이들이 절대 포기하지 말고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이라는 X를 투입해서 어느 순간 결과가 딱 완성이 됐을 때 느끼는 그 희열감, 등수와 상관없이 옆을 안 보고 자신이 해낸 것만을 보면서 그것을 해낸 자신에 대한 자부심을 꼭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배틀에서 단 한 번도 예선을 통과해 본 적이 없는 아마추어 중에 아마추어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한심해 보일 수도 있죠. 십사 년 동안 춤췄는데 대회에서 우승도 못하고 특출난 커리어도 없고 사실 별 볼 일 없는 댄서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제 십사 년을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그 시간 동안 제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제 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남들이 뭐라건 저는 제 자신을 댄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계속 잘 추려고 노력해왔고 또 앞으로도 잘 추고 싶으니까요. 그렇다면 제 춤 인생은 그렇게 실패한 인생은 아닌 것 같아요. 옛날에 대답하지 못했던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 언제까지 춤출래? 계속 더 깊게? Keep and deep.
And I'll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do. And I will. When the sky is falling, I promise you I'm all in, no turning back. And every day, every moment, and every breath you take, I choose you.